거울을 보면 깜짝 놀라요. 내 속에 우리 어머니가 나오는 거예요. 부모를 거역하고 욕하고 난 부모 안 닮아, 난 내가 어? 엄마처럼 사는 애 죽어버릴 거야. 이런 사람들이 크면서 똑같이 가는 거예요. 걸음걸이도 똑같아. 목소리도 똑같아. 말하는 투도 똑같아. 성질도 똑같고 성격도 똑같고 사는 궤적이 똑같아. 그 엄마를 싫어하고 그 아버지를 미워하고 저주하고 하는 놈들이 똑같아. 여기 바로 그거예요. 그 자녀가 하나님을 버렸다라는 건 그 자녀를 가진 부모인 내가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많이 봐줘서 이렇게 알아듣게끔 은유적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내 자녀가 나를 버렸다 이놈아. 그 누구 책임이냐? 내 책임이냐? 그거 누구 속에서 나왔는데? 근데 버린 내용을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적어서 written notice 적어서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는 거예요. 신이 아닌 것들로 뭐 했어요?
맹세하며.
맹세했어요. 사람이 만든 그 돌, 나무 이런 거에 갖다가 이게 신이다 막 이런 거 갖다 맹세하는 거예요. 난 이거 죽을 때까지 섬길 거예요. 맹세하는 거예요. 예? 맹세하는 거예요. 맹세. 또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 즉 나를 버린 너의 자녀들을 내가 배불리 먹였어. 원하는 거 다 해줬어. 어? 해달라는 거 다 해줬어. 나한테 와서 엎드려 기도하는 건 내가 다 이루어졌거든. 그런데 배불리 먹였는데 그들이 행음하며, 성경에서 말하는 행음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고 쫓아간 걸 행음 그래요. 성경에서는. 그리고 또 육체적인 행음도 행음이고 물리적인 행음도 행음이고 마음으로 짓는 거 생각하는 거 다 행음이에요. 하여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좋아하고 더 의지하고 더 따라가고 더 쫓아가는 거, 더 기뻐하는 거, 더 즐거워하는 거, 더 좋아하는 거, 이거 다 행음이에요. 이거 다 우상이라고. 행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이게 될 일이냐고요. 예? 창기의 집에 그냥 구름대같이 몰리는 거예요. 그게 좋다고. 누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걸 예레미야를 통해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은 살찌고 두루다니는 숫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라 부르짖는도다. 어, 근데 제가 어, 동물을 연구해 본 결과 말은 사돈의 팔촌까지 구별을 한대요. 말이 사람과 비슷, 거의 비슷하게. 말이 지능이 높아요. 침팬지가 높고 말이 높고 어, 또 누가 높냐면 어, 까마귀가 높아요. 그리고 부엉이, 올빼미가 높아요. 그런데 말은 사두네 팔촌까지 구별을 한답니다. 아, 코끼리가 또 높아. 코끼리가 또 사두네 팔촌을 구별해. 절대 근친상간 안 해요. 말은. 말은. 그런데 순말이 발정기에 이르렀으면 그 발정기에 이른 암말을 찾아서 온 나라를 뛰어다닌대. 말이 전속력으로 이십 분 뛰면 죽어요. 여러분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거짓말인가? 말은 자기 전속력으로 이십 분을 뛰면 죽어요. 그래서 경보, 속보로 달리, 달리면 한 두어 시간 달려요. 어, 말 키우는 제 친구가 있어서 아는데, 조련사가 있어서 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 말이 어, 날아가는 새들이 체온이 온도가, 피의 온도가 사십 도입니다. 근데 말의 온도가 또 사십 도예요. 그래서 말은 영하 오십 도 내려가도 덮어주지 않아도 그냥 잡니다. 눈에서도 말은 자요. 뭐 이불 없어도. 뭘 덮으면 말은 죽어요, 오히려. 그런데 이 말이 한번 어, 정욕이 발동했다 그러면 이거를 주체를 못하고 온 나라를 뛰어다닌대. 이 성경이 지금 온건하게 표현해서 그렇지 사실 이게 그거예요. 이 순말이 살쪄서 두루 다니는 순말, 이 여기서 살쪘다라는 거는 정욕이 막 팽창해가지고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그 순말이 두루 다니면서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라 부르짖는도다. 이웃의 아내 얼마나 귀해요. 그 어머니인데 얼마나 귀해. 아내인데. 근데 그런 거 상관 안 하고 말은 막 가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정욕대로 행한다는 거예요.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가? 제사장 선지자들이, 누가? 하나님 없다고 하는 자들이, 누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어떻게 가만 놔두겠냐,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 절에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어찌 이 일들을 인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수하지 않겠느냐. 만약 이걸 두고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공의로운 하나님이 될 수 있냐. 이거 내가 반드시 응징하고 갚는다. 이거 내가 벌 주겠다. 그러는 거예요. 에? 이거 벌 주겠다. 그러면서 너희는 성벽에 올라가 회파하되 다 회파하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는 거예요. 너희가 성을 싹 다 없애는데 다 없애는 것 같지만 좀 남겨둬라. 어, 다 없애는 게 여호와의 마음이 아니다. 긍휼을 베푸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레미야 저 뒤에 가면 저 가지 끝에 한두 개, 이 가지 끝에 몇, 몇 개. 그래서 남은 자 사상이 있어요. 예레미야에는. 남겨두는 거예요. 남겨둬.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그 노아 홍수 때 홍수로 말미암아 물, 물로서 배에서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이죠? 몇 명이에요?
겨우 여덟 명.
겨우 여덟 명. 여러분은 공부 잘하신 거예요. 성경 잘하시는 거예요.
겨우 여덟 명만 살려놓으신 거예요. 이 인류를 싹 죽이시면서. 이게 남은 자 사상인데 하나님께서 오늘 예레미야에게도 멸하되 조금 남겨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두 번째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족속과 유다 족속이 내게 심히 패역하였느니라. 하나님이 내가 말한다 말하는 이유는 이스라엘 족속과 유다 족속이 하나님 내, 나에게 너무나 부패했다. 내가 말한다. 너무나 부패했다. 내가 말한다. 너무나 부패했다. 부패했다. 내가 말한다. 너무나 부패했다. 마치 적들이 우리나라를 치려고 비행기가 떴어요. 그러면 사이렌이 어떻게 불죠? 계속 불어. 언제까지? 적들이 물러갈 때까지. 하나님이 내가 말한다. 내가 말한다. 언제까지 말하죠? 말하는 이유가 해결될 때까지. 뒤집어서 말하면 우리도 우리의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하나님께 계속 기도해야 돼. 계속 기도해. 예레미야가 계속 기도한 거예요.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기도 많이 했어요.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사이렌이 계속 불어. 공습이 일어나면 이게 해결될 때까지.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신다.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말한다. 이게 해결될 때까지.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신이 아닌 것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살찐 말이 암말을 찾아서 온 나라를 돌아다니는 것처럼 뛰어다니고 이웃집 아내를 범하고 죄짓고, 이거를 하나님이 묵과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떻게 이걸 내가 그냥 보고 넘어가겠느냐? 그들이 여호와를 뭐 하지 않았죠? 인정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 보이지도 않는데, 야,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그건 뭘 무서워해? 뭘 그걸 섬겨? 이러는 거예요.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는 계신 것이 아닌지, 아, 없다는 거예요. 에? 재앙이 우리에게 뭐 하지 않을 거라? 절대 임하지 않을 거예요. 이게 이제 구체적인 죄인데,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어, 요행을 바라는 거예요. 요행. 예? 다행을 바라는 거예요. 요행을 바라는 거예요. 이거 아주 미련한 거예요. 어, 천만 다행을 바라는 거예요. 이거 아주 악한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다행이 어디 있어? 다행이. 다행이란 말하면 안 돼요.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야, 이게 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네가 아는 선지자 그 다 헛거야 다. 근데 그 선지자들도 헛건데 그 선지자들 자신이 헛거라는 걸 말을 하는 거예요. 지들이 헛거면서 하나님 없다 이런 헛거, 헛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또 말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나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다 내가 네 입에 나의 말로 불이 되게 하고 이 불이 된 건 된다라는 건 몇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 사실이다. 둘째, 싹 다 없애버리겠다. 세 번째, 하나님이 하셨다는 걸 반증하겠다는 거예요. 그 마지막 하나 더 불이 된다는 걸 꼽으라 그러면 그 불을 당하는 사람만 보는 게 아니라 당하는 걸 구경하는 사람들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이 한번 나면 당사자, 구경꾼, 불 끄러 온 사람 모두 다 같은 효과가 있는 거예요. 불, 이거 무서운 거예요. 불. 불 나면 아주 곤란해요. 어제 소방관 봤는데 어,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으로 나무가 되게 하리니 그 불이 그들을 <laughs> 사리리. 야, 이거 큰일 났네. 그 불이 그 나무를 사르는 거예요. 아주 딱 정해졌어. 하나님이 작심하고 오신 거예요, 지금. 에? 작심하고 오신 거예요. 목적을 가지고 분명하게. 그러면서 그러므로 만군의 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족속아 보라, 내가 한 나라를 원방에서 너희에게 오게 하리니 곧 강하고 오랜 나라, 나라이라. 페르시아를 말하는데 그 방언을 네가 알지 못하며 그 어, 말을 네가 깨닫지 못하리라. 아, 북이스라엘은 어, 앗수르, 남유다는 페르시아, 바사를 통, 동원해서 하나님이 싹 멸망시켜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나라들은 무슨 나라죠? 오랜 나라예요. 오랜 나라. 네가 몰라. 내가 감춰뒀던 오랜 나라야. 근데 그 오래라는 뜻은 하나님이 뭘 오래 보신 거죠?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를 오랫동안 보고 계셨다 그 말이에요. 그때부터 준비한 거다. 또 이 오래라는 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 많이 참으셨다. 많이 참으셨다. 그거예요. 근데 그 오래 참으시면서 그걸 준비를 하셨으니 얼마나 이게 엄청 센 게 오겠냐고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어, 잊어버리지 말 게 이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있어요. 누가 잘못을 했는데 그 잘못을 지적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내가 너를 십 년 동안 봐줬는데 이제 더는 못 참어. 내가 십 년 동안 너를 용서했는데 이제는 내가 용서 안 해. 그러면 이 사람은 그 사람을 십 년 동안 용서한 게 아니라 십 년 동안 뭐 한 거죠? 벼르고 있었던 거예요. 벼르고. 십 년 동안 용서했으면 십일 년도 용서를 해야 맞는 거예요. 근데 십 년 동안 용서하고 십일 년째 용서 안 하고 있었다라는 건 십 년 동안 벼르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지금까지 용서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도 용서하시는 거예요. 근데 성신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들이 때리고 침뱉고 창으로 찔러도 침뱉고 때리고 창으로 찔른 사람이 그 자리에서 즉사하지 않아요. 근데 성신 하나님은 때리고 맞고 침뱉고 이런 거 절대 용납 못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너 판 거 이거 다야? 예! 대답 한마디 하고 즉시 죽은 거예요. 성신 하나님은 달라요. 지금은 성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죄 지으면 큰일 납니다. 지금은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가버리는 거예요. 유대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을, 하나님의 신을 맞닥뜨렸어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희는 죄 짓지 말라, 돌아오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원방에서 오는데 그 사람들은 전통은 열린 묘실이야. 그 사람들이 화살통을 맸는데 그 화살은 무덤을 문을 열어놨어. 왜 문을 열어놨을까요? 사람이 죽으면 집어넣으려고 문을 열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죽진 않았지만 죽을 사람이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화살통이 그렇다는 거예요. 화살통이 누군가 쏴서 죽이려고 지금 달려오는 거예요. 열린 묘실 같아, 화살통이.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은 다 용사야. 너는 아니지? 너 죽이려고 오는 사람들은 다 용사, 용사인데 너를 여기 오는 목적이 너를 죽이려고 오는 거야. 너를 무덤에다 집어 쓸어 넣으려고 오는 목적이야. 그러면서 그들이 네 자녀들의 먹을 추수 곡물과 양식을 먹으며 네 양떼와 소떼를 먹으며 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열매를 먹으며 네, 네가 의뢰하는 견고한 성읍들을 칼로 파멸하리라. 여기서 이 사람들이 어, 이러는 거예요. 아, 전쟁이 나면 우리가 어, 앗수르에 가서 좀 도움을 청하면 되겠지. 어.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은 그렇잖아요. 아, 너희가 힘들면 누구를 불러올 거지? 내가 그럴 줄 알고 불러오는 그놈들도 내가 싹 다 파멸할 거야. 하나님의 계획이 그거예요. 위에는 내가 너희 자녀들을 배불리 먹였는데 엉뚱한 데 가서 엉뚱한 짓 하고 우상 섬겼잖아. 요번에는 내가 네 자녀들 먹는 거, 내 집에 있는 양식, 내가 수고하는 모든 소득, 내가 갖고 있는 좋은 재물, 네가 자랑하는 힘, 능력, 네 재주, 네 건강, 네 돈, 네 주머니, 네 적금 통장 싹 다 내가 먹어버릴 거야. 아주 하나님께서 디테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자녀들의 먹을 양식, 내 자녀들, 너를 도와, 네가 도움을 청한, 청해서 오는, 너를 돕겠다고 오는 그 사람들, 그놈들까지 내가 싹 다 없애버릴 거야. 아주 싹, 싹 없애버릴 거야. 어? 넌 도움을 청할 데도 없어. 내 자녀, 네가 갖고 있는 거 자랑하는 거, 네 기술, 네 돈, 네 능력, 네가 갖고 있던 힘, 네가 하는 거 싹 다 내가 멸해버릴 거야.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그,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또 그러시는 거예요. 그때에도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하지 않는다고요?
이게 두 번 나오는데 그때에도 내가 완전히 싹 없애진 않을게. 조금 남겨둘게. 긍휼을 베풀게. 그러면서 그들이 만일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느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뭐라 그랬죠?
음.
너희가 이제 그런 거예요. 유다 백성들이 막 당했어. 자녀들 뭐고 그냥 막 집이고 뭐고 다 풍지박산이고 나라가 완전히 쫄딱 망했어. 그때 아니 하나님 도대체 왜 우리한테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 사람들에게 선지자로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을 전하냐면 너희가 여호와를 어떻게 했다? 버렸다. 이유는 하나다. 너희가 뭔가 초이스 할 때 하나님을 택하지 않고 다른 걸 택했다. 하나님을 원하지 않고 썩어질 걸 원했다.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을 선택했다. 답이 그거예요. 이게 솔루션이에요. 이게 이 유다 백성들이 예레미야한테 와서 그러는 거야. 아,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 이렇게 하실 수 있죠? 어떻게 어떻게? 그러니까 예, 유다 저 예레미야가 그러는 거야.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신들을 섬겼은즉 이와 같이 너희 것이 아닌 땅에서 이방인들을 섬기리라. 야, 너희가 내가 그랬지 하나님만 섬기리라고. 근데 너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뒤로 던지고 다른 거 따라갔잖아. 너희가 따라간 거기서 너는 그것들을 섬기게 될 거야. 다시 말하면 너희들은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아주 목에다 쇠사슬을 꽉 끼고 숨도 못 쉬고 살 거다 이러는 거예요. 너희 이제 자유가 없어. 너희들은 자유가 없고 아주 그냥 숨만 쉬고 살 거야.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거야. 하나님께서 가서 선포하고 공포하라. 선포는 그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막 가서 얘기하는 거고, 공포는 공식적으로 갖다 벽보를 붙이라는 거예요. 공식적으로. 그러면서 우준하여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어떻게 해라? 들을지어다. 니네 눈이 있으면 뭐하고 귀 있으면 뭐하냐. 듣지도 않고 보지도 못하는 거. 그렇게 고집이 세고 어 내가 말하는 거 귓등으로 듣고 말이야. 그거 뭐하냐 그거. 근데 이제는 좀 들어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거든 이제 좀 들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를 두려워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멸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기한을 삼, 어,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제한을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흉용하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야, 니네 내가 말하는데 겁을 안 내? 내가 말하는데 이거 도대체 싸, 감이 안 와? 웃기고 있어 니네. 내가 바다하고 땅하고 경계를 모래를 쫙 뿌려가지고 경계를 삼았거든. 근데 이게 영원한 거야. 영원토록 바닷물이 육지를 못 넘어와. 내가 모래를 놨기 때문에. 바닷가에 백사장 있잖아요. 그게 그거예요. 근데 니들은 내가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나를 무시해? 좀 깨달으라는 거예요. 바닷물도 육지로 못 넘어오게 하나님께서 계한을 두, 두어서 하셨다. 자연도. 너희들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한다. 이거를 깨달아라 그러는 거예요. 깨달아라. 그러면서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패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어떻게 했죠? 갔어. 가버렸어. 이미 배반하고 가버렸어. 아, 나 하나님 안 믿어. 아이고 눈에 보이지도 않나 하나님 뭘 그냥 손들고 가버렸어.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이른 비 늦은 비. 이 예루살렘 그 근처에는 이른 비는 한 시월 십일월 달에 와요. 그래야 땅이 약간 부들부들해서 어, 비가 에, 물이 내려야 땅이 부들부들해서 시, 저, 심을 수 있어요. 씨를 갈 수 있다고. 그거 늦은 비는 사월 오월 달, 그 다음에 사월 오월 달 열매를 추수할 때 비가 좀 와줘야 열매가 딱딱하게 잘 열매 맺는 거예요. 근데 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하나님이 주시는데 너희는 그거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자는 말도 안 한다. 어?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비를 주신다. 우리가 하나님 경외되지 않냐? 우리가 이제는 진짜 철이 좀 나서 하나님을 열심으로 섬겨야 되지 않냐? 여태까지는 옆으로 갔으면 이제 똑바로 좀 걸어야 되지 않냐? 이런 말도 안 한다는 거예요. 이게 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에게 오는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우리에게 오는 좋은 것이 뭐냐? 이른 비, 늦은 비, 여호와의 사랑, 하나님이 자녀에게 주시는 좋은 먹을 것. 그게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어, 여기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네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어떻게 했어요? 배불리 먹인즉. 이게 좋은 거예요. 근데 그거 네 허물로 막았다는 거예요. 네 자녀들, 네 새끼들이 내가 주는 좋은 걸로 먹고 좋은 걸로 입고 좋은 걸로 잘 살았는데 네 죄 때문에 그거 계속 오는 건데 막아가지고 네 자녀들이 이제 거지처럼 나앉게 생겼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는 외부 세력들이 아주 무덤, 열린 무덤처럼 칼, 창, 활 들고 와서 싹 다 함락해버린다. 니네 자녀 포로로 잡아가고 죽이고 다 한다. 난도질한다.
내 백성 중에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의 매복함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아. 아니, 새 사냥꾼이 새를 잡지 왜 사람을 잡냐고. 어? 그 덫이 사람 잡는 덫이냐고. 그런데 실제 전쟁이 나면 새 같은 거 누가 새를 잡아요? 사람 죽이기 바쁜데 사람 잡는 거예요. 사람 잡는다고. 그러면서 조롱의 새들이 가득함 같이 너희 집들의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창대하고 거부가 되어 살찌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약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치 아니하며 빈민의 송사를 공평히 판결치 아니하니. 이거는 위에 있는 고관 대작들이 자기 배만 불리려고 무법천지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 일들을 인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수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엉터리 불신앙 무법천지를 하나님이 가만히 놔둘 수 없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그러면서 삼십 절입니다. 이 땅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이 땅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이거는 어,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원어에는 이런 단어를 썼어요. 이 땅에 공포와 소름 끼치기 싫은 것이 그 땅에 발생되었도다. 그 땅에 소름 끼치고 공포, 아주 싫은 거, 이게 이 땅에 시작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코로나일지 뭔지 모르지만 어쨌든 하여간 싫어하고 공포, 그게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하느님 말씀대로 믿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게 어디에? 이 땅에.
하느님 믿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어, 예레미야가 계속 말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선지자들이 뭘 말해야 되죠?
이 목사는 하느님 말씀대로 믿으라고 해놓고 목사님 되겠어?
어? 선지자들이 뭘 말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돼요. 근데 거짓을 예언해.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 제사장은 뭐 해야 되냐면 사람들의 죄를 어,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고해야 돼요. 제사해야 돼요. 근데
얘들이 속을지 아냐?
나 힘이 있거든? 나 힘이 있으니까 나 힘, 나 이런 사람이야.
안 속아.
그러니까 너희들 나한테 와서 이거 갖고 와. 어? 나 이런 사람이야. 나한테 순종 안 해? 내가 니들 막 벌할 거야.
너나 잘 믿어.
횡포를 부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스리는 거예요. 내 백성은 그것을. 근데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이 없고 무지하니까 아, 저거 좋게 여기는 거야. 아, 저거 저렇게 해도 돼. 아, 저렇게 해도 돼. 완전 엉터리, 완전 거짓말, 완전 속임수를 써서 공포로 백성들을 다스리는데 이 백성들이 무식해요. 뭘 몰라. 모르기 때문에 비교를 못하니까 어 그런가 보다, 뭐 잘하겠지, 뭐 잘 될 거야. 오늘보다 어, 내일보다 어제보다는 오늘이 좋고 오늘보다 내일이 좋을 거야. 더 잘 될 거야. 그러면서 좋게 여기는 거예요. 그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너희가 속임수, 거짓 이런 거를 좋게 여기면 너희들의 미래, 장래는 어떻게 했느냐 도대체. 어? 그 전통은 열린 무덤이요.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너희를 싹 쓸어버릴 거다. 완전히. 그러나 조금 남겨두라 그랬다. 이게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일곱 번 여호와의 말이라 말이니라 말이라 하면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똑같아요. 지금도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돼? 버리면 안 돼. 두 번째는 우상을 섬기면 안 돼. 더 따라가면 안 돼. 하나님을 버리는 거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양심으로 잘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버리는 게 도대체 뭔가? 우상을 섬기는 게 뭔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하나님 더, 더 사랑하는 게 있는 거, 하나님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거, 우상 섬기는 거예요. 우리는 그게 뭔지 잘 생각해서 그게 자식이 됐든 직업이 됐든 내 건강이 됐든 무엇이 됐든 내 배우자가 됐다 하더라도 딱 브레이크를 잡아서 경고, 워닝 사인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만 높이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